이십삼 일. 예. 우리 노선교사 가족이 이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마 저녁에 일부 예배 마치고 잠깐 나가서 저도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잠깐 들어와서 이 부 예배를 함께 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기원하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이제 십이월의 셋째 주를 완전히 보내며 그리고 하누카의 다섯째 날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보내면서 잠깐 하나님 앞에 일부 예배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광야교회는 온라인 일, 이, 삼 부가 모두 일곱째 날 이 소중한 이날의 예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삶 속에서 감동되시는 분 항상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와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경배하고 찬양하며 거룩하게 오늘 해질 때부터 내일 해질 때까지 일, 이, 삼 부 예배를 함께 동참하시며 각각의 삶 속에서 우리 예수님을 참으로 경배하고 사랑하시고 어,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잠깐 찬양하죠. 이십팔 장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사백육십 장이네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삼십이 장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본향. 아름다운 본향 천국 바라보며 한 찬송을 다 부르세. 거기 무궁한 세월 흘러갈 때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거기 무궁한 세월 흘러갈 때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맑은 수정 같은 아름다운 본향 밤마다 꿈속에 보니 저 앞에 저 묘와 명랑한 성 가리우는 것 별로 없네. 가리우는 것 별로 없네. 이 앞에 명랑한 성 가리우는 것 별로 없네. 우리들을 위해 예비하신 내 집 주 예수님이 계신 곳 만국왕 되신 주 우리 술면류관 손에 들고 기다리시네.
손에 들고 기다리시네. 만국왕 되신 주 우리 순례면류관 손에 들고 기다리시네. 모든 슬픔 고통 벗어버린 후에 영원토록 거하겠네. 손에 검은 고들고늘 찬송할 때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손에 검은 고들 곤을 찬송할 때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아멘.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 십이월의 셋째 주도 이제 창조의 여섯째 날을 다 보내고 일곱째 날 해가 짐으로 안식에 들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광야소리를 통해서 함께 만난 예수님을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오늘도 전 세계에서 또 사우스코리아 곳곳에서 함께 온라인으로 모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각각의 삶의 현장과 처소에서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한 주의 모든 주의 종들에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의 셋째 주를 보내며 일곱째 날 안식에 들어가는 일부 예배에 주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춥고 어둡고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혼란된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기록된 말씀과 다시 오심의 큰 소망을 가지고 각각 흩어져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증인들로 살아왔다가 오늘 일곱째 날 안식에 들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십자가에 우리의 죄 때문에 못 박으시고 무덤에 내려가시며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실 것을 우리는 믿고 오늘 거룩한 하나님의 일곱째 날 안식에 우리가 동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우리 인생의 모든 죄악의 짐들과 모든 것들 우리 예수님께서 다 맡아주셨사오니 부족한 저희들 참으로 어, 염치 없지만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그 공로에 의지해서 늘 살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오늘이 우리 연약한 모든 삶을 지켜서 어, 늘 지켜주시고 함께 동역하는 귀한 종들 영간에 주님께서 어, 많은 피곤함과 견딤의 어려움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의 그 놀라운 날에 살아서 주님을 만나는 산소망 가운데 늘 예수님의 성령 안에서 이기고 늘 예수님의 그 생명의 피로서 우리를 거듭나고 죄사함 받게 하사오니 영원한 영생을 주신 예수님을 사모하며 그 영광의 순간을 소망하며 우리가 일곱째 날 안식에 들어갑니다. 주께서 각각의 가정과 삶 속의 자녀들에게 함께 우리 흩어져 있는 주의 종들이 사명지와 사역지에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일곱째 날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안식에 큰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일곱째 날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부활의 큰 소망 가운데 이 모든 걸 허락하시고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 일곱째 날 잘 안식하고 우주 만물의 일곱째 날 이제 창조하시고 쉬신 아버지 하나님의 큰 은혜의 날에도 함께 동참하는 저희 광야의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이르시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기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가로되 주여 우리를 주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주가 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지만 인간의 죄 때문에 어린 양으로 속죄양으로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구월 가을절기 어간에 태어난 것으로 봅니다. 지금 겨울의 이 성탄은 예수님이 태어난 것과는 상관없습니다만 각각의 삶 속에서 지혜롭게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이 타협하기를 원하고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많은 것을 섞으며 여기 와보라 저기 와보라 하는 이런 소리가 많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그리스도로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한다고 했어요. 광야에 있다 해도 나가지 말고 골방에 있다고 나가지 말라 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성령으로 모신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듭난 예수님의 성령의 손으로서 예수님의 동행하시고 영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많은 근심된 일이 많이 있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처소를 예비하시면 우리를 데리러 오겠다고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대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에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시죠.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이런 놀라운 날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는 죄사함 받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거듭나 예수님의 생명책 이름이 있는 자들로서 이 땅의 나그네처럼 살아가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 또한 부활하여 우리의 마지막 이 죄의 문제, 질병과 사망의 문제를 완전히 극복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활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살아가는 이 순간, 이 시대에 정말 우리 예수님 영광 중에 다시 오셔 광야에서 함께 만난 예수님을 신실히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을 영광 가운데 부르시고 영원한 새나라에서 다시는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이 없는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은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간 천년왕국 도시라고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서 참으로 우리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셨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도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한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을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했습니다. 모쪼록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 예루살렘 성을 사모하고 우리 주님을 만날 큰 소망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의 셋째 주 일곱째 날 안식에 들어가는 광야에서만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 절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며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이죠. 우리 모든 소망이 예수께 있습니다. 해피 하누카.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셋째 주 우리는 일곱째 날 안식에 들어갔습니다. 광야에서 만난 지극히 적은 종들이 오늘 또 온라인상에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주 예수님만 바라보며 견디고 믿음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 영광의 순간까지 함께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도경민 자매님 오래간만에 참 몇 년 됐는데요. 이분은 또 추운 겨울이니까 옷 따스게 입으시라고 이렇게 목사님 하면서 어, 문자를 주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아, 힘을 내시길 바라고요. 정말 제가 어, 해드려야 되는데 예, 제가 해드리지도 못하고 어, 감사합니다. 우리 또 민석군 건강하고 또 우리 또 부, 또 우리 예, 두 부모님도 건강하게 예, 잘 이 추운 겨울날 낫기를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어, 축복하고요. 또 여러분들 어, 이 부 또 아홉 시 예배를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하누카.